한국 경상북도 독도재단이 십여일 동안의 미주 지역 독도 홍보 일정을 마쳤습니다. 지난 십이일 광복 칠십 주년 행사 참석차 엘에이에 온 독도재단 임직원은 엘에이와 헐리우드 그리고 멕시코에 이어 라스베가스에서 독도가 한국 땅임을 알리는 다양한 행사를 진행했습니다. 이들은 역사와 지리, 국제법 등 복잡한 설명 대신 독도는 한국이라는 간단한 캐치프레이즈를 이용해 독도를 알렸습니다.
미국에 우리 여기 한인학교에 초중고등학교 가서 독도 강의도 하고 독도 골든벨도 하고, 그래서 거기 우승자는 어, 독도 초청도 하고 또 미국에 있는 사람들하고 같이 공유하도록 네, 좀 더 활동을 넓히겠습니다.
독도재단은 한국에서의 독도 축제 등 행사에 독도재단 미주지사의 최독도 홍보대사 등 엘에이 한인들의 독도 방문도 추진할 예정입니다.